안녕하세요. 촛불 시민 여러분, 촛불 지성 여러분, 저 추미애 존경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뜨거운 촛불 지성으로 이 나라를 바로 잡기 위해서 나오신 민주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 내려갈까요? <laughs> 네. 네. 자, 우리 한번 외쳐봅시다. 정치인들이 탄핵이라는 두 글자를 두려워한다 하는데 우리 한번 신나게 외쳐봅시다. 때가 되었습니다. 촛불 지성으로 경제 파탄, 민생 파탄, 민주주의를 파탄내는 윤석열 정권을 종식시킵시다. 촛불 지성으로 검찰 독재 끝냅시다. 촛불 지성으로 핵파시스트, 핵폐수 동맹, 친일 정권을 끝장냅시다. 김건희 일가는 이미 지목과 용도를 전환해서 무려 50배나 튀기기를 성공한 땅 투기에서 탐욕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취임을 전후해서 또다시 국민 혈세를 활용해 고속도로까지 구부려서 한 번 더 왕창 튀기려고 시도하다가 이제 탄로가 나고 말았습니다. 서울 강남 장모님 옛집에서 경기도 양평 강상면 장모님 앞마당까지 20분 만에 내달리는 고속도로가 연결되면 축구장 5개 크기 장모님 땅은 장모님 돈 10원 한 장 쓰지 않고도 돈벼락을 맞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윤석열의 장모님 땅 투기는 옥수수 강냉이 뻥튀기보다 쉽습니다.
IMF 외환위기를 일으켰던 한보 정태수 회장도 울고 갈 만큼 과연 윤석열 장모님은 단군 이래 최고의 땅 투기 고수로 등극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건은 김건희, 최은순 게이트라 불러야 합니다. 직권남용, 권력비리 냄새가 풀풀 나는 김건희, 최은순 게이트를 당장 국정조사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국정조사를 거부하도록 지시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가 바로 주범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 호응이 있어야죠. 누굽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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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정권은 IAEA와 일본의 검은 돈 거래로 이루어진 용역 보고서 한 장 들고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바다 생태를 학살하고 먹거리를 오염시키는 일본의 반환경, 반인권 범죄를 용인하고 오히려 국민 혈세를 써가며 안전하다고 홍보해주고 있습니다. 나치가 유태인을 학살할 때도 우생학이라는 과학을 내세우고 언론 홍보와 법치를 사용했습니다. 이 윤석열 폭압 검찰 정권도 나치와 똑같이 과학과 언론과 법치를 동원해서 국민을 괴담 세력이라고 겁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검찰 전체주의 정부가 일본과 핵 전체주의 동맹을 맺었습니다. 핵 폐기수로 대양을 오염시키는 핵 테러 범죄의 공범 아니겠습니까? 핵 폐수 해양 투기로 가장 먼저 피해를 맞게 되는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저버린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 정권을 법정에 세워야 할 것입니다.
지구와 인류의 종말을 재촉하는 3대 재앙은 기후위기, 핵, 그리고 불평등 세 가지입니다. 윤석열 건폭 정권은 이 세 가지를 더욱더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포와 멸망의 가속 페달을 멈춰 세우도록 합시다. 촛불 지성으로 끝장냅시다. 촛불 지성과 촛불 기세로 대한민국을 구하고 국민의 생명을 지킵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